뒤에 이정환님이 앞으로 오잖아요. 그러면 주시고 또 이쪽으로 저리 또 가시는 거예요.
오늘 제9회 한국여성농업인 경상북도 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한여농 경상북도 회원 여러분들과 귀하신 내빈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구미시 연합회장을 소개합니다. 이어서 구미시 연합회기와 박정남 구미시 연합회장을 소개합니다.
지금부터 농업을 이끄는 한여농, 힘있는 경북농업이라는 주제 아래 경북 여성 농업인의 희망과 화합의 한마당인 제9회 한국여성농업인 경상북도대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장관 이개호 대신해서 읽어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역시 대신해서 읽어드리고요. 축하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축하드리겠습니다. 회장님 축하합니다. 한 분 한 분 일일이 손수 축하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이정환 조금 전에 영동에는 사랑합니다. 박수가 없어서 조금 덜 웃으시나 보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꽃다발 빨리 전해주세요. 꽃다발 다 들고 찍어주세요. 먼저. 네, 기념 촬영 좀 부탁드리겠고요.
제9회 한국여성농업인 경상북도대회는 여유로운 한 번의 휴식이 아닌 한국 농촌의 주역으로서 그리고 한국 여성 농업인의 자부심을 가지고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산업의 종사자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한층 더 발전하는 농업인의 역할을 담당하기 위한 초석인 것입니다. 많은 교류 나누시고 사명감을 가지시고 뜨거운 열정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회원동지 여러분, 오늘 하루 저희 상주시 연합회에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였습니다. 조금은 미흡하고 부족하더라도 한여농의 사랑으로 이해해 주시고 즐거운 하루 즐기시다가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8개 목이 설치되었습니다. 상주에, 전국에. 그 중에 하나가 상주였습니다. 올해가 꼭 천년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천년도 상주가 중심에 서자 이런 뜻이고, 그 중심에 우리 여성인 여러분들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꼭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성인 농업인들의 어떤 지혜와 역량이 없으면은 그 농업 분야뿐 아니라 저희 상주도 힘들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좀 도와주시고.
오늘 대회는 우리 경상북도 여성농업인의 조직력과 화합의 뜻깊은 자리입니다. 또한 경북의 농업, 나아가 이 나라 농업의 새로운 도약을 모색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며, 더불어 여성농업인의 열정과 단합된 모습이 경북 농업의 원동력이라는 걸 상기하면서.
농촌이 사라진다. 이게 굉장히 걱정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살아나는 농촌을 만들겠느냐. 그래서 여기 계시는 분들을 지원을 해드려서 청년들이 와서 농사를 짓는 그런 경상북도를 만들겠다. 농업 월급제를 만들어보자. 농업인들. 그래서 월급 받는 농업인들을 많이 만들면 공장 가듯이 농사지러 와서 그분들이 여기서 결혼을 하면은 집도 임대 형태로 잘 지어서 주고, 그리고 거기 의료시설, 또 육아시설, 그 다음에 문화공간, 이런 농촌을, 새로운 농촌을 만들어서 정말 살기 좋은 농촌을 만들어야지 도시에 있는 청년들이 농촌을 온다.
여성 농업인들의 역할과 책임은 갈수록 커지고 있지만은 일과 가정, 육아의 부담은 피할 수 없는 우리 여성 농업인들의 현실입니다. 앞으로 여성 농업인들이 더욱 힘을 낼 수 있도록 우리 경상북도가 앞장을 서서 여성 농업인들의 복지 향상과 권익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홀대받고 패싱되고 있는 한국 농업의 현실을 모든 정책에서 외면되고 있는 이 현실을 반드시 바로잡아 나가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늘 우리 대한민국 경상북도의 농업과 그 복지 농촌의 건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유난히도 뜨겁고 긴 가뭄의 연속이었습니다마는 농촌 농업의 선봉장이 되신 여러분들께서 이 모든 것을 극복해 주셨습니다. 비가 지금 너무 많이 와서 포도가 터지고 복숭이 빠지고 여러 가지 피해가 많습니다마는 너무나 안타깝게 그지었습니다. 이 점을 우리 이만희 국회의원님 중앙에 가셔서 좀 조금만 반영해 주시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날씨는 슬프지만 좋은 하루 되십시오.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농업을 이끄는 한여농 힘있는 경북.